네, 마지막 명령은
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.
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,
믿음의 능력을 강조하는 말씀으로 믿는 자가 가질 수 있는 가능성과 하나님의 능력을 상기시킵니다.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.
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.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.
기도에 대한 믿음의 중요성을 가르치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음을 확신하게 합니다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다시 십육 절.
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.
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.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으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사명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두 번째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꼭 확인하세요.